성서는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고 또 하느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자주 읽어야 하는 책입니다. 하지만 내용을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중간에 읽기를 포기하거나 또는 내용을 잘못 이해하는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성서를 올바르게 읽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성서는 성서 기록자가 성령의 은총에 의해 하느님의 뜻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의 말씀을 읽을 때는 당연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단정함과 경건함을 지녀야겠죠. 둘째로 특정한 부분이 이해가 되지 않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경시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성령의 영감은 성서의 모든 부분에 똑같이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성서 안에서 자연과학의 진리나 역사적 정확성을 찾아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계시의 목적은 종교적 진리에 있는 것이지 과학적 원리를 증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즉 성서에 나와 있는 통속적인 표현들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시려는 말씀의 뜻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넷째로 성서는 신학서가 아니라 신앙서라는 사실을 기억해둬야 합니다. 성서에는 성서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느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현대인으로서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성서를 개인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옳지 않고요. 교회에서 정한 해석에 따라 성서를 이해해야 된다고 합니다. 다섯째, 성서는 우리 영신생활의 무한한 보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서의 내용을 이미 다 알고 있다거나 더 이상 성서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없다고 단정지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요. 다시 말해서 성서는 평생 동안 공부해야 될 과제이고 계속 공부하는 사람이 성서에서 더 큰 진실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섯째로 성서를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성서의 배경, 즉 역사와 언어 등에 대해 미리 공부해두는 것이 좋고요. 마지막으로 성서는 한 번에 많은 부분을 읽으려고 하지 말고 하루에 한 장씩이라도 꾸준히 읽고 묵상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마음에 와닿는 구절들은 암기하거나 따로 정리해두는 습관을 갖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서를 읽다가 중간에 포기했던 경험 아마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성서를 올바르게 읽는 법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바로 오늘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성서 읽기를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